어, 도카 hi. 반갑습니다, 형님. 어서오세요. 검찰청 형님 비싼 거 쓰시네. 어, 갑시다. 야, 근데 이거 요거 세트가 이쁘긴 합니다. 어이. 그 낚시의 하루 형님은 요거 세트 나중에, 나중에는 필요하실 건데, 이게, 어, 그래도 요즘에 지금 이거 구하면 또 괜찮지 않으실라나? 일단 자, 세팅 갑니다. 파스가 백십, 이 캐릭. 미쳤다이. 오졌다이. 억만 장관님 반갑습니다. 야, 이 캐릭 파스가 백십이에요. 이거 누가 올려줬지? 형님 이거 파스 책 몇 권 사가지고 이렇게 만드셨어요? 백십이네요? 백십. 백십이면 진짜 거의 반틈 오셨거든. 이거 마스터 하려면 돈 존나 깨지거든, 형님들. 진짜로. 펫이, 야, 또 마공 십짜리 푸른 히드라 미쳤다이. 개이쁘다이. 좋습니다. 스물다섯 건에 열한 번이시면은 정말 잘하신 거거든요, 형님. 예, 예. 야, 형님 진짜 대박인데요? 이십다섯 건에 열한 건이면은 금손한 건디? 진짜로? 레알로? 어이. 이게 오십 퍼센트 확률인, 말이 오십 퍼센트 확률이지, 형님들. 막상 하려면은 이게 진짜 실패 확률이 더 높아요. 그래서, 그래서 오십 퍼센트 확률을 막 낙이라 눈물이나 봉피나 이런 거 갈 때마다 빡세다. 아, 이거 제가 읽어준 거 맞아요, 형님? 아이고야, 잘 뛰, 잘했네, 잘했어. 스물다섯 개에서 열한 번 했으면은 잘 뛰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롱 캐릭이 시간의 물약 육백에 산다네요. 우리 또 니아 시청자분인데 형님들 많은 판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간의 물약이 뭐냐? 캐스트 초기화 시켜주는 거. 이분 움직이고 캐릭터 움직여라 하시는데, 예, 예, 예. 예, 어, 햄-, 햄버거님 반갑습니다. 일단 진원 형님 포인트 좋았어요. 일단 잠시만요. 어, 일단 소통하면서 가는 거고, 인생 뭐 있나, 진원 형님. 형님은 너무 팩, 팩트만 폭행해. 어, 너무 그러지 말고, 에? 천천히 가자고. 인생 뭐 있나? 어. 이님들 카톡 채-, 채팅, 사람 채팅을 읽어줘야 돼, 채팅을. 어. 이님들 카톡 채팅은 안 하고 여기서 채팅하고 계시네 하시는데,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일단 조사에 좋, 좋습니다. 어. 불꽃추가 등장했다. 자, 딱 말하겠습니다. 파워 캐릭이랑 불 캐릭은, 불꽃 캐릭은 만스트 마니스트 때 보도록 하죠, 형님들. 아, 근데 파워 캐릭은 아니고요. 내년에 보겠죠, 내년에. 파워 캐릭은, 파워 캐릭은 내년에 볼 수 있도록 좋겠습니다. 자, 일단 형님들 일단은 편하게 보시면서 편하게 보시면서. 예, 예. 불깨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불깨추 형님 일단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불꽃 캐릭 마닌트 언제 찍나요? 예. 또 시청자분들이 불고추 캐릭이 많이 보고 싶어 하시는데 어제 저한테 피셜 날리셨습니다. 니아님 마닌트 때 봅시다. 불꽃은 요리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아쉬워했다는 그런, 어, 이건 구라고. 어, 삼 년 뒤에, 와, 그때면 제 나이가 서른아홉이네요. 이제 한 달 뒤면은, 한 달 뒤면은 제 나이가 서른다섯입니다, 형님들. 그리고 삼 년 뒤면 서른여덟이네요. 우리 형님들 삼 년 뒤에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어, 불깨추 좋습니다. 얼깨추, 불깨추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예, 예. 삼 년 뒤에 본다. 오케이. 파워 캐릭은 내년에 볼 수 있도록 제가 쇼 붙이겠습니다. 알겠죠? 어, 이게 맞지? 불고추 상표 등록해야 된다. 인정. 잠깐만! 그 와중에 근위검 일자십 방퍼사 이거 매물 뭐야 이거? 이거 최상급인데 이거 일자 하는 사람 사면 좋을 건데? 대은님 보-, 길드에서 사는 사람 없나 보네. 이거 일자 하는 분 개 상업인데 이거 미쳤는데? 막말로 이거 이거 내가 일자 한다. 아, 그래도 좀 빡세게 하겠다. 다른 분이 구하기 빡세겠다. 어. 불고추 상표 등록해야 되는데 아깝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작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청 형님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어, 니아님, 니아님 따라갈라 했는데 왜 이렇게 안 와요? 이러시는데 죄송합니다, 형님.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시청자와 소통도 중요하다. 자, 여기 사백님 또 계시고. 자, 운동해주면서, 자, 좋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너무 많다. 아, 좋다. 파스 백십, 요거 스물다섯 건. 스물다섯 번 해가지고 열한 번 읽었습니다. 잘한 건지 궁금합니다, 형님들. 날약 먹고 시원하게 달립니다. 우리 선왕 형님 날약 하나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개수가 그, 아무튼 그, 어, 까먹었는데, 아예 까먹었네, 벌써. 장, 장인원 젠장. 아까 주식하시는 분 같아요. 장, 장일원 젠장. 주식하다가 물리셨, 물리셨는지 모르겠네. 펫 이름 뭐냐? 푸른 히드라 펫 마공십 미쳤다이. 지렸다이. 혹시 차, 창청 형님 보고 계시면 죄송합니다. 소통한다고 가가지고. 어이. 야, 펫 지렸다. 솔직히 이런 펫이 애매한 펫보다 좋아해요. 예, 아, 진짜로, 레알로. 어이. 레알로, 어이.
편하게 보세요. 반반하시긴 하셨는데 파수는 배우는 게 아님. 파수는 왜, 왜 배우는 게 아닐까요? 펫 이름은 푸른 히드라 펫인데 요거 저번에 이거 본주 형님이 개당 그 경매해가지고 구백에 팔아줬나? 구백에서 천? 어. 그 한겸 형님이 엘크 주셨나 모르겠네. 어, 문서 보고 주셨다. 와, 기다리다가 답답하셨나 보네. 자, 디옵 이백십이 받으면서 마반을 챙겨야 되는데 반지 다루기를 안 배운 캐릭이 있답니다. 그게 바로 누구? 형님, 제가 반지 다루기 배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거 없네. 마반이 피, 의미가 없네. 어, 죄송합니다. 시작. 어, 신속 먹으러, 자, 도핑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직 위험지대 가면은 제가 도핑할 거 신속을 미리 먹겠습니다. 오케이, 확인. 지렸어요. 바로 중훈 형님 케어 좋았어. 자, 창청이 형님 디오 받고 싶으시면 얘기하시고요. 예. 불꽃 퍽인데 여전히 몹을 못 잡는다. 사람 숫자 안 단다. 그거 나중에 패치해 주실 겁니다. 예, 로즈마린 형님 길, 길드 캐릭입니다. 로, 아니, 길마 형님 캐릭. 피, 민어, 이런 분도 디옵 주시면서. 자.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시세도 물어보세요. 구하는 것도 얘기하세요. 모든 걸 얘기하세요. 예. 하소연 하셔도 됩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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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좋습니다. 우울하다. 어. 좋아요. 가스트로 크릴, 크릴 프릴 하시네. 이제 크릴 프릴이 형님들 그 개념이 뭐냐면은 철방구 꼈다 벗었다 하는 건데 이제 가스트 해가지고 하시네. <laughs> 나는 예전에 이제 그 나이판 성지 가서 거기 뭐 이제 하-, 몸빵 하면서 크릴 프릴 했었거든요. 자, 가오 마스터 사신답니다. 근데 내 방송 보시는 분 중에서 가오 마스터 파시는 분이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진짜로? 레알로? 예. 좋습니다. 에이. 야, 다음 파파님 이거 예전 시청자분 예전에 다음 파파 마크 없으신데, 자, 중립 홍삼님 버스 태워드리겠습니다. 자, 저, 저는 일단 제가 박스인데 불 켤게요. 일단은. 예, 장인현 형님 혹시 형님 불 켜십니까? 파스는 이제 불, 불, 행복 형님이 불꽃캐리 본주분인데 저분이 말씀 잡았다. 야, 레벨 삼백육십 대도 잘 잡을 수가 있다. 형님들 템 제로 깎고.
새우깡님 경약 개당 칠십. 저 경약이 약간 개당 칠십에서 팔십 느낌. 시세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예. 엘말에 캐릭터 박아놓고 이십사 시간 해가지고 모든 걸 알고 있습니다. 어. 일단 확성기랑 외침만 보면 시세 파악 쉽다. 힐 캐릭 언덕 위에 빵 캐릭 언덕 아래에서 크릴 불이라면 나쁘지 않다. 아, 그렇게 해도 되네요? 그러니까 굳이 철방구 꼈다 벗었다 안 해도 되네요? 아, 나이판에서. 근데 형님 그거 아세요? 나이판에 꼬장이 은근히 있습니다. 어, 와, 찰청 형님 근데 레벨 몇일까? 간지나긴. 확실히 센 남이 확실히 간지나긴 한다잉. 야, 로즈마리 형님 진짜 대리만족하세요, 형님. 캐릭, 진짜 형님. 어. 형님, 열심히 캐릭만 키워놓으세요. 제가 또, 또 좋은 템 낑겨서 또 제가 자, 대리만족 시켜드리겠습니다, 형님. 요 캐릭이 또 푸조작하기 좋은 캐릭인데요. 어이. 요 캐릭이 또 푸조작하기 괜찮다. 나이판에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불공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어, 이거 딜 좀, 어, 성진이 형님 어서 오십시오. 일단 성진이 형님 요것도 형님, 형님 또 불쾌하시잖아요. 요것도 이제 우리 시청자분 캐릭인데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열심히 형님도 키우시면 요런 캐릭 됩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 일단 인터파는 꿀팁을 우리 또 인캐, 어, 카르텔, 아, 카르텔이라 만들고, 인캐 존목질, 아, 아니, 죄송합니다. 그, 뭐야, 불캐 삼인방, 아, 아닙니다. 혹시 클레닐 형님도 불캐인가요, 근데? 어, 저분들을 뭐라 해야 되지? 불캐 삼인방이라 해야 되나? <laughs> 어, 어, 아니면 불얼캐 사인방이라 해야 되나? 어. 또 여기 형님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또 제가 알려드립니다. 어, 불얼캐 카르텔 멤버단. 어, 좋습니다. 아, 농담이에요, 농담. 자, 불 다 켰으니까 들어가 보겠습니다. 성진이 형님 때 열심히 인터뷰 하시고 형님 끝까지 가, 잘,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성진 형님. 일단 성진 형님께서는 복귀를 하셨는데 이제 그 뭐야 형님 그 뭐시야 다 잡았네. 근데 아이고야, 이것도 로즈마린 캐릭의 강인함을 못 보여주네. 이게 또 형님들이 약간 또 너무 세시다 진짜로. 성진 형님 일단은 그 뭐야 일 대일 문의 하셨습니까? 고객센터 일 대일 문의 해보십시오. 왜냐면 저 형님이 일 년 전에 캐릭이 있었다는데 지, 템도 있, 있었대요. 근데 그게 이제 기, 개, 기억이 안 난대. 그래서 그거 꼭 문의해보세요. 일 년 전이면은 찾을 수 있는 확률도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확률 높게 봅니다. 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봅니다. 오십 퍼센트. 어, 오십 퍼센트 넘게 찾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다. 일 년 좀 넘었다 하니까. 어. 이게 형님들이 아시기에는 일 년 동안 접속 안 하면은 사라졌다 하잖아요. 분명히 제가 시청자 계정 중에 제가 아는 거 중에 진짜 몇 년 동안 접속 안 했던 게 있거든요. 그거 살아있던데, 근데 그거 형님들? 그거 진짜 내 느낌에 이 년 지났던 것 같은데? 어이. 이거 확실하게 아시는 분. 테스트 해보신 분 있나?
음. 테스트 해보신 분 계실라나? 형님들? 어이. 그거 하세요. 꼭 하세요. 내가, 내가 봤을 때 형 찾을 수 있어요. 진짜. 레알로. 찾을 수 있어. 얼마 안 된 것 같, 원래 못 찾으면은 저렇게 보내라고 안 하거든요, 형님. 진짜로. 자, 일단 다음 파파님 중립 길드 분이니까 문서 챙겨줘도 되겠죠? 이거 중립 맞네. 혼자 하는 분이네. 아! 거절하셨어요? 쿨하셔이? 지렸다. 아, 계정을 몰라요, 형님. 그러면 계정을 또 어떻게 찾죠, 형님들? 어. 자, 삼백육십 대 로즈마리 캐릭은 어떤 작업하면 잘 뜨냐? 빨간색 돌 작업하면 잘 뜹니다. 일단 형님, 형님 여기 죄송한데 이 캐릭이 삼백 대라 가지고 빨간색 돌 작업 좀 하면서 가겠습니다. 영상 좀 찍어야 돼가지고. 예. 자, 형님들, 우리 고랩 형님들 약간 로즈마리 캐릭의 강인함을 보여줘야 됩니다. 자, 콤보 일단은 써보겠습니다. 빨조가 딱 큰 돌 하나 먹어야겠네. 레벨이 맞아, 이게. 맞아 있어. 어이. 지금 가, 가시는 우리 시청자 형님들 또, 와, 근데, 어, 안타레스 캐릭이 레벨 낮나? 어, 좋고요. 이 캐릭이 큰 돌 먹기에는 최적화 캐릭이다. 보시면 돼요. 파스 백십, 테스트 삼 차원 지습이라서 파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스. 파스가 게임 소리가 들린다던데요, 근데? 아, 소리 안 들린다. 자, 형님들, 오히려 좋아요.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좋아요. 이거 파스 소리 진짜 듣고 싶지 않습니까? 저 이거 패치했다는데? 잠시만요. 파스 소리 듣고 싶어가지고. 어, 접드릴게. 호이자이. 호이자. 자, 소리 들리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지, 이거지. 파스 소리가 이게 예전에 안 들렸는데 들리나요? 귀가 안 좋아서. 형, 근데 파스 소리 들리나요? 이거 들린다고 하던데, 시청자분들이. 나 왜, 내 귀가 잘못됐나? 왜 안 들려, 이거? 파스, 아스 소리 들린다 하던데? 낚인 건가? 형님들? 파스. 패치 안 했네요, 이거. 어쩌? 아이고, 아, 소리 안 들리네. 오케이. 그니까, 파오 소리가 이건데, 맞죠? 저도 안 들려요, 만땅인데. 아, 형 일단 이 캐릭이 빨 조작을 좀 해야 돼가지고 형님 잠시만요. 이거 왜 패치 안 했대 근데? 야, 이 파스. 아, 죄송합니다. 괜히 들렸다. 어이. 어, 뭐야, 왜 안 들려? 자, 일단 빨 조작 좀 해볼게요. 빨 조작. 현실, 삼백육십 대 캐릭 현실적으로 빨 조작하기 좋거든요. 시작. 다, 가다가 다 잡은 거 아니겠지? 아, 이거 할매 형님 다 잡았네. 아, 다 잡으셨네. 와우. 아, 영자탄 한숨. 그렇지. 이 캐릭이 빨조가 백 퍼센트 뜹니다. 진짜 만약에 백 퍼센트 안 뜬다. 금토일 구라입니다. 구라이연. 예, 구라이연. 아, 석호 형님 어서오세요, 형님. 반갑습니다. 우리 또 프리아서 파는 석호 형님 반갑습니다.
석호님 슈퍼채팅 이천 원 니하.
어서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형님 어서오십시오. 형님, 이게 바로 예비온 삼백이십 대 불캐입니다. 순인트 육백구십 대.
석호님 슈퍼채팅 이천 원 니하.
아이고, 석호 형님 어서오세요. 이천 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
안녕하십니까.
석호 형님 어서오십시오. 석호 up! 석호 up! 우리 또 프리아서 하시는 불캐 형님인데요. 와, 근데 요즘에 진짜 시청자분들 불캐 많이 하시네. 불캐가 미래다. 어, 오늘 같은 날은 불캐 하니까 불캐가 미래다. 석호 형님도 열심히 키우시면은 로즈마린 캐릭 같은 캐릭이 되실 수 있습니다. 예. 템은 팡, 방퍼, 사, 사, 사 꼈습니다. 템은 전공셋 꼈고요. 나무검이 약간 포인트예요. 나무검으로도 딜을 넣을 수 있다. 야, 파퓰라 스톤 한 방에 주고 주면서 빨조 거의 백 퍼센트 떠주면서 어, 안 뜨네, 백 퍼센트. 좋습니다. 자, 뭐 떴는데 다크 이런 것도 주-, 이거 많이 주는 거거든요. 이십만 다크 미쳤어이. 지렸어이. 이제 그 뭐야 엘리트 뮤턴 잡으면은 삼십이만 엘크가 줍니다. 아, 이십만 엘크. 제가 좀 가장하는 게 그게 아무튼 그래서 자, 돌작업 빨 조작해 주시면서 불캐 인방. 근데 안타레스 형님 레벨 몇인지 까먹었네. 영상을 올리긴 했는데 까먹었어. 야, 이게 전공 풀템이니까 그냥 파퓰라 스톤이 깨진다. 그냥 어이? 낚시하루 형님 그냥 와, 내 캐릭이 셌구나. 또 이렇게 또 감탄하시면서 어. 자, 좋습니다. 야, 이 오리악스가 이게 바로 빨간색 큰 돌을 줘요. 석호 형님. 석호 형님 이제 캐스트 몇 장 하셨습니까? 아, 이거 잡았네. 아, 잠깐만. 안타레스 형님 아액이 몇이시지? 참고로 저 아액 존나 높습니다. 어, 벨트는 거들 뿐. 벨트는 아마 이거 형 이거 벨트 안 뚫리죠 이거? 캐릭 만드신 지 오래 안 돼서 테스트 한번 해. 택배 올 뻔했네.
자, 원숭이 대망 잡아주면서 궁극이 딱. 그래서 죄송한데 이분들, 이 형님들 아액 좀 높으신가? 이 로즈마린에 어 황도가 떴어요. 내가 누구? 예, 석호 형님 반갑습니다. 마, 마이크 안 들리시나 보네. 황도를 먹은 사나이가 있다네. 극해기로, 극해기로 이벤트 맵 하면 양악인가요? 이벤트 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황도 필요하신 드남드녀 쩌래쁜 손. 자, 칠 층. 자, 이제 이 캐릭의 시험대가 왔습니다. 삼백육십 대로 지던작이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황도 뜨고 석호 형님 감사드리면서 어서오시고 바쁘신가 보네. 형님! 야, 원콤 난다. 이거 이 정도면은. 이거, 이제, 어이구, 어이구. 자, 일단 검은색 돌을 안 깰게요. 그냥 하이패스 할게요. 고속도로로 갈 때는 하이패스가 미래다. 바로 갈 수 있어요. 바로 갈게요. 하이패스. 왜냐면은 레벨이 안 맞아서 딜이 안 들어갈 겁니다. 자, 형님들 이거 제가 로즈마리 캐릭으로 또 진짜로 보여드릴게요, 형님들. 아니요. 로즈마린이 진짜 되는지 봐야 돼요, 형님들. 사장님! 택배가, 예, 아, 예, 예. 아, 그, 주말에 쿠팡이라서 내일 온다고요? 와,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알았다. 예, 알겠습니다. 코튬 바사삭 졸았다. 자, 진짜 찐으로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아프다. 앞으로 먹고 있었는데 이게 삼백육십 대로는 덩굴가지작은 힘들다. 요걸 형님들한테 몸소 느껴드렸어요. 자, 몸소 느끼시기 바라겠습니다. 똥 임원이긴 한데, 아, 방, 어, 그래도 되네. 예, 이게 진짜 아픕니다. 어. 본주 형이 안 보고 계신데, 나이, 나이스하고, 예. 일단, 지난 칠, 칠 층 짝은 로즈마린 캐릭으로는 빡세다. 현실적이다. 막말로 삼백 대로 지던 칠 층 짝을 한다. 힘들다. 그래서 팔 층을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세, 아, 아니다, 아니다. 농담이구나. 팔 층 가보겠습니다. 어제 코춘 바사삭 해가지고 총 날개값 해가지고 구, 구오 사백오십 날렸습니다. 맞죠? 구, 아, 맞나? 계산 잘못했나? 구오 사백오십, 사백오십 날렸습니다. 자, 루퍼스 포션 먹어주면서 그래 포션이 없는 것 같고 베스 먹어주면서 딜 자체는 아, 방 구백 나오, 넣으면 돼요, 형님. 진짜로.
와, 진짜 센데. 와, 근데 빡세다, 솔직히. 근데 이거는. 이거, 이거, 이거 잡긴 잡을게, 얘네는. 이 삼백 대는 빡세요, 솔직히. 음. 방어 구백 넘으면 될 것 같다. 어, 꿀팁 감사합니다, 채채 형님. 채채 형님 전불 그 구하셨나요? 그거 뭐 구하시는 것 같던데. 좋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서 석호 형님, 어, 바쁘신 것 같으면서 좋습니다. 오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가 딱 사원장. 자, 요거 모으면은, 요거 아마 한 줄 모으면은, 한 줄 모으면 아마 그거 될 겁니다. 한 줄 모아서 오픈권으로 만들 수 있다고 들었어요. 백 개인가 한, 한, 한 줄. 일단 혹시 다른 그 같이 오신 분들 팔 층으로 바로 가시죠? 어, 팔 층 가겠습니다. 저는 팔 층으로 가겠습니다. 일단 일 코툼 바사삭 좋습니다. 오히려 좋습니다. 예. 안 팔아서 기다, 근데 존버하면은 매물, 존버하면은 매물은 기다려집니다. 예. 와, 멋있다. 야, 딜 세다. 지렸어. 현재 삼백육십 대. 참고로 벤씨가 투콤에 잡힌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일단 안타라스 형님 딜 넣는 거 구경해주면서 미쳤다. 써니 쓰고 원콤 이 캐릭 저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팔 층 작업이 더 작업하기 편하다. 자, 팔 층 작이 더 하기가 훨씬 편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불금 또 니아와 함께 보내시면서 연인과 보내시는 분들은 폰으로 켜놓으세요. 감사합니다. 따닥 딱. 자, 일단 레벨이 낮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여기 작업은 타산이 안 맞다. 어, 타산이 안 맞다. 삼백육십 대입니다. 형님들. 근데 만약에 전불 풀템을 끼면은 가능하다. 어, 투콤에, 와, 투콤이나 이제 원콤에 솔직히 안 될 것 같고 투콤에 가능할 것 같다. 예, 형 일로 오세요. 와가지고 콤보 좀 꽂아 주실래요? 예, 삼십 개, 예, 삼십세 개 드릴게요. 오세요, 오세요. 옆으로 와주세요. 예, 드리겠습니다, 형님. 야, 쓰리콤이네. 근데 풀템 끼면은 투콤 예상해본다. 옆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님. 제가 찾아갈게요, 형님. 형님이 오셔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제가 가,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어이, 내가 가야겠네. 좋습니다. 쓰리콤. 그래서 솔직히 투콤 이상 나면은 작하기 좀 너무 타산이 안 맞다. 진짜 생 재미로만 해야 된다. 템을 안 먹는다 마인드로 해야 된다.
자, 시리 서른세 개. 환영수 떴습니다. 내가 누구도 아니고요. 편하게 보시고. 아, 렉 걸렸구나. 렉 걸리셨나? 왜 안 받으시노? 떨굴게요, 형님. 보일라나? 이거 안 보일 것 같아. 형님! 왜 안 받아이? 뭐 하시지? 삼십만 원 그러셨다. 아, 코튠값 확인. 코튠값 확인. 이만 감사합니다. 와, 됐어. 일단은 지던작은 비현실주의였다, 형님들. 이 캐릭은 딱 그 원숭이 대만 딱 삼백육십 대는 딱 지던작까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멀티퍼성이 아시겠죠? 그 이벤트 맵 양악 보여드릴게요. 이거 내가 봤을 때 양악 가능할 것 같다. 짜랩존이라서. 솔직히 헤어쿠바 원코맨 한지 진짜 궁금하거든. 헤어쿠바는 원코맨 압니다. 얘네 맷집이 약해가지고 충분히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요까지 일단은 볼까요? 딱 봉고렘까지만 또, 또 볼게요. 딜 더 가는지. 봉고렘이 하면 여기 밑에 있을 건데, 자, 요까지만 잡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창 형님 작업 열심히 하시고요. 어, 이제 로즈마리 캐릭 같이 따라오신 건가? 어, 와, 존나 아프긴 한디 근데 잡을만 하다. 템 낀 거면은 딱 딜이 세서 잡을만은 하다. 어, 펫에 또 마공십도 있고. 어, 늑대 형님 오늘 늦었어이. 지렸어이. 어서오세요. 자, 이제 어딜 가냐? 어딜 가느냐? 바로 이벤트 맵 확인 갈게요.